당장 공과금이랑 카드값을 내야 하는데 월급날이 한참 남았더라고요. 그래서 급하게 백만 원 정도가 필요했는데 제가 취업한 지 얼마 안 돼서 돈을 빌릴 곳이 마땅치 않더라고요. 혹시 몰라서 쉽고 빠르게 돈을 빌릴 수 있는 곳이 없을까 하고 유튜브도 한번 찾아보게 되었는데 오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 해결이 가능한 한 가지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. 제가 직접 이용해보니까 누구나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쉽고 빠르게 처리해주셔서 저도 급한 돈을 해결할 수 있었던 이 방법을 여러분께 공유드리려고 합니다. 그 방법을 바로 알려드려 볼게요. 대출의발견. 빠르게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게 도와준 건 이지뱅크라는 곳에서 진행 중인 휴대폰 비상금 서비스였는데요. 보통 돈이 필요해서 대출을 신청하려면 제일 먼저 각종 서류들을 통해 대출 심사를 받아야 하고 승인이 되면 돈을 빌릴 수 있는 게 일반적인 대출이잖아요. 그런데 이 휴대폰 비상금 서비스는 대출과는 전혀 다르게 대출 심사나 승인 절차가 필요 없는 거래 방식이더라고요. 이지뱅크라는 곳은 대출회사가 아니라 모바일 상품권 매입회사인데 모바일 상품권을 내 휴대폰 소액결제로 직접 구매해서 즉시 현금 판매하는 방식으로 비상금을 마련해주는 회사였어요. 즉 이지뱅크에 문의해서 본인에게 맞는 이용 방법을 안내받고 안내받은 대로 상품권을 구매해서 다시 상품권을 보내주면 바로 내 계좌로 입금이 되더라고요. 그런데 이 비상금 서비스는 상품권을 판매하는 과정이 있다 보니 매입 수수료가 발생하게 되는데 저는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공제 후에 입금을 해주시더라고요. 또 대출이자라고 생각하면 어느 정도 납득이 되는 금액이어서 저는 바로 이용했지만 꼭 필요한 상황이시라면 먼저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대출도 안 나오는 상황이어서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이지뱅크의 공식 홈페이지 링크와 함께 자주 하는 질문들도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까 한번 확인해보시고 직접 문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대출의발견.